삿포로의 두 번째 밤, 저는 모이와야마 로프웨이에 다녀왔습니다. 그 전에 저희는 마루이 이마이 백화점에서 점심거리를 간단하게 사서 숙소에서 밥을 먹었습니다. 구경할 것도 많고 간식거리도 많아서 잘 먹었어요. 스스키노에서 트램만 타면 바로 이동하니 이동도 편리했지만 트램 타고 무료 셔틀버스 타고 케이블카를 두 번이나 타야 도착합니다. 엄청나게 갈아타야 하죠. 그리고 이렇게 많은 동선이 단점으로 작용되더라고요. 공식 홈페이지에 가시면 운행시간 및 요금, 일몰시간과 라이브도 볼 수 있으니 가시기 전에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블로그 글을 보면 트램 뒤쪽에 할인 요금이 있다고 많이 써뒀었는데 제가 갈 때는 없었습니다. 트램에서 내려서 사람들 많이 가는 쪽으로 가면 무료 셔틀 정류소가 나옵니다. 십오 분 간격으로 오는 무료 셔틀을 오 분 정도 타면 승강장에 도착합니다. 왕복 이천백 엔의 표를 끊고 두 번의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갑니다. 저는 도착해서 양면의 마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. 도시가 엄청 크구나, 불빛이 예쁘다, 카메라로 다 안 담기네 라는 좋은 마음과 홈페이지에서 보는 게 다네? 라는 약간의 실망감도 생깁니다. 한 번은 올만하지만 두 번은 가성비 생각해서 안 올 느낌? 저는 삿포로에 있는 전망대인 티비타워, 제이알타워, 모이와야마 로프웨이를 가봤지만 가성비의 시설을 생각하고 접근성도 제이알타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모이와야마 로프웨이 꿀팁을 드리자면 해질녘에 가셔서 야경 보시고 사진 다 찍으시고 빨리 내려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내려오는데 케이블카 두 번을 타야 하니 사람이 몰리면 두 시간 넘게 기다려야 합니다. 여기서부터 두 시간이라는 팻말을 들고 있는 직원분도 저는 봤습니다. 진짜 진짜 오래 기다리셔야 하니 아예 야경을 많이 보고 오시거나 아니면 빨리 내려오시거나 둘 중 하나 선택하셔서 여행 즐기시기 바랍니다.